한국 OLED 기술 여전히 세계 일 위지만 격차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빠른 추격 속에서도 우리만의 기술력은 여전히 유효할까요? 오늘 그 현실을 냉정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폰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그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 바로 한국 기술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애플이 지속적으로 삼십 퍼센트라는 놀라운 영업이익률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신뢰할 수 있는 공급망 때문인데, 그 핵심에 한국의 OLED 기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 이 두 회사는 애플의 OLED 패널의 대부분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거래 관계를 넘어서는 기술적 신뢰 관계를 보여줍니다. 애플 같은 까다로운 회사가 십 년 넘게 한국 기업들을 파트너로 선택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오엘이디가 정확히 뭘까요? 오엘이디는 Organic Light Emitting Diode의 줄임말로 각 픽셀이 스스로 빛을 내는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입니다. 기존의 엘시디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죠. 엘시디는 뒤에서 백라이트가 비춰주어야 하지만 오엘이디는 픽셀 하나하나가 스스로 빛을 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첫째, 훨씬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가 필요 없으니까요. 둘째, 유연하게 구부릴 수 있습니다. 접이식 스마트폰 보셨죠? 그게 바로 OLED 기술 덕분입니다. 셋째, 색 표현력이 뛰어납니다. 검은색을 표현할 때 정말 검게 나오죠. 엘시디는 백라이트 때문에 완전한 검정색이 어려운데 오엘이디는 픽셀을 꺼버리면 되니까 완벽한 검정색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숫자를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은 OLED 시장에서 육십칠 점 이 퍼센트의 점유율로 여전히 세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열 개 중 거의 일곱 개가 한국에서 만들어진다는 뜻이죠. 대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냉정한 현실도 봐야 합니다. 이 육십칠 점 이 퍼센트라는 숫자, 사실 전년 대비 육 점 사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즉, 우리의 점유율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예요. 전체 OLED 시장은 오백사십억 달러 규모로 전년 대비 이십육 점 이 퍼센트나 성장했는데 한국 기업들의 상대적 입지는 약간씩 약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누가 우리를 추격하고 있을까요? 바로 중국입니다. 특히 비오이라는 회사가 정말 무서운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이 삼 년 사이에 OLED 점유율을 상당히 끌어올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빠른 거냐면 보통 디스플레이 기술은 십 년 이상 축적된 노하우가 필요한 분야인데 중국이 이렇게 빨리 따라잡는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런 성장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첫째는 중국 정부의 대규모 투자입니다. 중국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를 국가 전략산업으로 정하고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어요. 둘째는 글로벌 기업들의 기술 이전과 현지 파트너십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애플의 역할입니다.
애플은 비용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중국 공급망을 적극적으로 육성해왔어요. 중국 현지 업체들에게 기술을 전수하고 품질을 끌어올리도록 도왔죠. 이것이 결과적으로 중국 디스플레이 산업 발전에 상당한 기여를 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이러니한 상황을 만들어냈어요. 애플이 한국 기술력에 의존하면서도 동시에 중국 기업들을 키워서 한국의 경쟁자를 만들어낸 셈이거든요. 물론 애플 입장에서는 공급망 다변화와 비용 절감이라는 합리적 선택이었겠지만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과 중국 기업들 사이에는 치열한 특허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양방향 특허 소송이 진행 중이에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비오이를 상대로 미국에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했고, 이에 대응해서 비오이도 삼성 디스플레이가 자사 OLED 특허 사건을 무단 사용했다는 맞소송을 제기한 상황입니다. 이런 소송은 단순한 법적 다툼을 넘어서 글로벌 OLED 시장에서의 기술 주도권 경쟁을 보여줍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것이 역설적으로 양측 모두 상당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만약 한쪽이 기술력이 형편없다면 이런 복잡한 특허 분쟁이 일어날 이유가 없겠죠? 그럼 한국의 진짜 강점은 뭘까요? 엘시디 시대부터 오엘이디까지 한국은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선도적 위치를 유지해왔어요. 특히 고품질 OLED 양산 기술과 대형화 기술에서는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의 큐디 오엘이디 기술을 예로 들어볼게요. 이는 quantum dot과 오엘이디를 결합한 기술로 기존 오엘이디보다 더 밝고 색 재현율이 뛰어난 기술입니다. 중국이 단기간에 따라잡기는 쉽지 않은 고난도 기술이죠. 엘지 디스플레이의 대형 OLED 패널 기술도 마찬가지예요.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심지어 팔십팔 인치까지 대형 OLED 패널을 안정적으로 양산하는 기술은 정말 어려운 기술입니다. 수율을 높이고 불량률을 낮추는 것이 핵심인데 이런 노하우는 하루아침에 쌓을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애플, 삼성전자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여전히 한국 기업을 주요 파트너로 선택하는 거예요. 가격도 중요하지만 품질과 안정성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중국의 가격 경쟁력은 이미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중저가 시장에서는 중국 제품들이 빠르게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기술 격차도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미래입니다. 디스플레이 기술은 단순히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에 그치지 않아요. 자율주행차의 대시보드, 에이알과 브이알 기기, 메타버스 환경, 심지어 홀로그램까지 미래 산업의 핵심이 될 기술들입니다. 자율주행차를 예로 들어볼게요. 미래의 자동차는 바퀴 달린 컴퓨터가 될 거예요. 차 안 곳곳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것이고 특히 앞 유리창 전체가 디스플레이가 될 수도 있죠.
HUD head-up display 기술이 발전하면 앞유리의 내비게이션 정보, 주변 상황 정보 등이 실시간으로 표시될 거예요. 에이알과 브이알 기기도 마찬가지예요. 애플이 비전 프로를 출시했죠. 이런 기기들의 핵심은 결국 디스플레이입니다. 얼마나 선명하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보이는지가 사용자 경험을 결정해요. 특히 브이알에서는 화면이 눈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픽셀 하나하나가 다 보여요. 엄청난 해상도와 리프레시 레이트가 필요하죠. 메타버스 환경에서도 디스플레이는 필수예요. 가상세계와 현실을 연결해주는 창 역할을 하니까요. 앞으로 우리가 일하고 놀고 소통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뀔 텐데 그 중심에 디스플레이 기술이 있습니다. 한국은 이런 미래 기술들에서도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하지만 안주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추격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거든요. 그럼 한국이 지속적으로 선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차세대 기술에 선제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마이크로 엘이디나 홀로그램 디스플레이 같은 기술들 말이에요. OLED 다음 기술을 먼저 선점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이크로 엘이디는 오엘이디보다도 더 뛰어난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더 밝고 더 오래가고 번인 현상도 없어요. 하지만 아직 양산이 어려워서 상용화가 늦어지고 있죠. 이 기술을 먼저 상용화하는 곳이 다음 시대의 승자가 될 거예요. 둘째, 프리미엄 시장에서의 기술적 차별화를 지속해야 합니다. 중국이 가격 경쟁에서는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최고 품질의 프리미엄 제품에서는 여전히 한국이 앞서고 있어요. 이 격차를 더 벌려야 합니다. 셋째, 원천 특허 확보를 통한 기술 보호막을 강화해야 합니다. 단순히 제조 기술만이 아니라 핵심 원천 기술의 특허를 더 많이 확보해서 기술 우위를 지켜야 해요. 넷째, 생태계 전체를 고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디스플레이는 혼자서는 의미가 없어요. 칩셋, 소프트웨어, 콘텐츠 등과 함께 어우러져야 비로소 완성된 제품이 되죠. 한국이 강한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기술과 연계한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재 양성이 정말 중요해요. 기술은 결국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요. 대학에서 관련 학과를 늘리고 기업에서는 더 많은 연구개발 인력을 키워야 합니다. 특히 중국이 엄청난 투자로 우리 인재들을 빼가려고 하고 있어서 국내에서도 경쟁력 있는 처우를 제공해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현실적인 위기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한국의 OLED 기술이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인 것은 맞아요. 하지만 절대 우위는 아닙니다. 중국의 빠른 추격과 가격 경쟁력은 분명한 현실이고 이를 인정하고 대응해야 해요. 역사를 보면 기술 패권은 계속 바뀌어 왔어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일본이 반도체 강국이었죠. 하지만 한국이 메모리 반도체에서 일본을 따라잡았고 지금은 세계 일 위예요.
엘시디도 마찬가지였어요. 일본이 먼저 시작했지만 한국이 대형화와 가격 경쟁력에서 앞서면서 시장을 장악했죠. 그런데 지금 중국이 한국에게 똑같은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사는 반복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가 일본을 따라잡았던 방식을 이제 중국이 우리에게 똑같이 시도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한국에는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첫째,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 둘째, 빠른 의사결정과 실행력. 셋째, 글로벌 브랜드들과의 신뢰관계. 넷째, 주변 산업과의 시너지. 이런 강점들을 잘 활용하면 충분히 경쟁할 수 있어요. 특히 한국은 작은 나라라서 오히려 빠른 의사결정이 가능해요. 중국은 규모는 크지만 의사결정 구조가 복잡하고 느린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스피드의 차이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브랜드 가치예요. 삼성이나 엘지 같은 브랜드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소비자들이 신뢰하는 브랜드죠. 이런 브랜드 파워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수십 년간 쌓아온 자산이죠. 그리고 한국은 콘텐츠 강국이기도 해요. 케이팝, 드라마, 영화 등 한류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죠. 이런 콘텐츠들이 고화질 디스플레이에 대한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를 사케이로 보려면 좋은 티비가 필요하잖아요. 결국 맹목적인 자부심보다는 현실적인 위기의식을 가지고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기술 선도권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경쟁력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소비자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좋은 기술을 알아보고 가치를 인정해주는 것이 기업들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무조건 저렴한 것만 찾지 말고 기술력과 품질을 평가해서 선택하는 현명한 소비가 필요해요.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기술력, 이제는 더욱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 가치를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의 기술력과 저력을 믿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한국이 세계 기술을 선도해 나갈 것이라고 확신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